1980년대 체코의 억압적 현실과 그 속의 인간 내면을 철학적으로 그린 밀란 쿤데라의 대표작 사랑, 정치, 육체, 자유. 가벼움과 무거움 사이에서 흔들리는 네 사람의 이야기. 그 명문장 감상해 보시죠. 우리는 한 번만 산다. 인생은 리허설이 없다. 그래서 모든 선택은 되돌릴 수 없다. 무거움은 삶의 의미를 주지만 그 무게는 때로 참을 수 없이 고통스럽다. 가벼움은 자유지만 그 자유는 공허로 이어질 수 있다. 사랑은 선택이 아니라 책임이 되고 운명이 된다. 한 번뿐인 삶에서 무엇을 선택했는지가 곧 나 자신이다. 사랑이란 타인의 고통을 내 무게로 받아들이는 일이다. 반복되지 않는 삶 속에서 우리는 영원한 흔적을 꿈꾼다. 진실은 무거우며 거짓은 가볍다. 그래서 진실은 외면받는다. 진정한 자유란 무거운 선택을 감당하는 용기다. 삶은 가볍지도 무겁지도 않다. 우리가 의미를 부여할 뿐이다.